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산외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한 곳이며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집입니다. 밀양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밀양 시내에서도 가깝지만 타 지역에서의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방 중에 하나는 아궁이로 불때는 황토찜질방입니다. 건강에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마당에 정원을 만들어 두었으며 잔디 마당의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의 크기는 오백팔십일 제곱미터이며 백칠십육 평 조금 넘습니다. 도로 지분도 별도로 약간 더 있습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이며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택의 크기는 구십팔 점 구칠 제곱미터이며 삼십 평 정도 됩니다. 잔디 마당과 분리하여서 만들어 놓은 정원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정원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따로 손볼 곳이 별로 없습니다. 정원수 사이로 텃밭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꽃과 나무의 배치가 아주 적절해 보입니다. 주차를 하고 잘 가꾸어진 정원 옆으로 만들어 놓은 길을 따라서 걸어 들어오면 잔디마당이 나옵니다. 멀리서 정원을 바라봤을 때는 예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정원 안으로 들어가 보면 텃밭도 있고 아주 세심하게 만들어 놓은 정원입니다. 주택 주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주변에도 여러 가지 조경수들을 심어 놓았으며 잔디와 디딤돌을 배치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주택의 한켠에 나무로 불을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가마솥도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주택의 안쪽 마당은 바닥을 자갈과 디딤돌을 이용해서 실용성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테라스 공간부터 시작해서 주택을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테라스에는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철제 원형 테이블과 나무 식탁과 의자가 있습니다. 주택을 마당의 바닥면에서 약간 높여서 지었습니다. 테라스에서 주변 경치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주변 경관이 시원스럽게 트여 있습니다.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으며 산들과 하늘과 구름 그리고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경치가 아주 좋으며 주변 공기가 깨끗합니다. 주변의 산들과 주인이 가꾼 정원이 아주 조화롭습니다. 자연 속에 있는 건강한 주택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정면에는 키 큰 신발장이 있으며 오른쪽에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을 들어서면 시원하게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거실을 지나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넓은 식탁과 의자를 두었습니다. 중문을 기준으로 왼쪽 편에 아궁이로 불때는 찜질방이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천장은 나무로 인테리어를 멋지게 해놓았습니다. 조명들도 예쁩니다. 거실에서 마당을 바라보니 저 멀리 산과 마당의 정원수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거실 창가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거실창 앞에서 바라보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고 넓습니다. 주택 주인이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 같네요. 음악 관련 제품들이 많이 보입니다. 중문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황토 찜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벽돌과 나무로 벽을 마감을 하였으며 바닥에는 종이 장판이 잘 깔려 있습니다. 황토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나무 원목으로 만들어 놓은 식탁과 긴 의자가 인상적입니다. 특이하면서도 멋스럽습니다. 약간 안쪽으로 배치시킨 주방에는 화이트톤의 싱크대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넉넉한 크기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아주 넓어서 손님들이 찾아와도 편하게 지내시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안 곳곳에 토속적인 물건들이 있습니다. 거실 뒤에 있는 방의 입구에 토속적인 절구와 공이가 있습니다. 찜질방 외에 하나 더 있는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욕실 옆에는 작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욕실은 화사하면서도 세련미가 돋보이는 타일로 꾸며놓았습니다. 내부 구조는 주부들이 좋아하는 편리한 구조입니다. 정리정돈하기도 쉽게 적절하게 공간을 배치하였습니다.
거실창과 안방의 창을 남쪽을 향하도록 설계하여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거실창 밖의 테라스 공간에는 차양을 설치하여서 햇볕이 적절하게 들어오도록 하였으며 비가 오는 날에도 창을 열어둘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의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영상이 나오는 화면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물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